제가 오늘 할 얘기는 자취를 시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부모님 밑에서 귀하게, 조신하게, 곱게 아무튼 자랐지만 전에도 언급했다시피 저는 이제 어릴 때 혼자 타지 생활을 했고요. 다음부터 축구를 하면서 합숙 생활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랑 많이 떨어져 있었죠. 사실 딱히 부모님이랑 살면서 독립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불편한 점이 없었으니까. 밥도 차려주시고 깨워주시고 청소도 다 해주시고 빨래도 해주시고 하니까 결혼하기 전까지는 독립을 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별로 안 해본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이것저것 하다가 29살에 취직을 했는데 서울로 회사를 다니고 하면서 출퇴근 시간만 4시간을 쏟는 그런 헛된 삶은 한 1년 정도 살았죠. 좀 앞에 가서 산 모자인데 오늘 이 모자를 한번 써보고 조비를 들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나 갑자기 돈가스가 먹고 싶어가지고. 먹어도 돼요?
혼자세요?
혼자인데.
혼자는 여기다 써야지. 저희 1인 손님은 네.
두 개 시키면 안 돼요?
아니요.
두 개 시켜도 안 돼요?
네. 아니 다른 손님들한테 이미상 다 이렇게 알려져가지고 혹시 그러면 이렇게 서로 다 지금 안 좋으니까 죄송합니다.
네.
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. 그래서 일단은 자취해서 좋은 점, 독립해서 좋은 점 한 가지는 뭐냐면 진짜 간섭하는 사람이 없습니다. 진짜 그냥 가만히 누워 있어도 엄마 밥 먹으라는 소리, 청소하라는 소리, 무슨 소리, 이런 잔소리가 정말 없어요. 근데 진짜 부모님이랑 살다가 그 순간 한번 딱 맞닥뜨리잖아요. 그러면 진짜 그게 완전 아예 다른 세상이에요. 진짜. 집에서 하루 쉬는 날도 아무것도 안 해도 아무 소리가 들리지가 않습니다. 그 고요함을 한번 맛보게 되면 그래서 독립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독립을 하고 몇 년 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잔소리가 좀 그립긴 한데 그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뭐냐면 온전히 나에 대한 시간을 엄청 많이 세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개발이라든지 뭐 그런 거를 아주 계획적으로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서울에 살다 보니까 제가 본가 인천인데 인천에 살 때는 출퇴근만 거의 4시간이라 사실 집에 갔다 왔다 하면 <laughs> 너무 지쳐가지고 할 시간도 없고 할 힘도 안 나요. 그래서 자취를 하다 보니까 제가 해본 게 아침에 새벽에 이제 영어학원도 한 번 더 다녀본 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퇴근하고 이제 제빵을 배우러 제빵 학원을 다닌 적이 있고, 세 번째는 그또 그 플로리스트라고 하죠. 하회 기능사 자격증 이런 반도 들은 적이 있고, 그 다음에 되게 많이 했어요. 디제잉도 배웠고, 초반에는 사람들도 약간 친구들도 많이 만났죠. 초반에는. 지금 거의 안 만나긴 하지만. 근데 회사도 가까우니까 좋죠. 그리고 이 모든 생활 반경이 30분 이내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양한 걸 할 수 있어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도 할 수 있고, 어떤 이제 요청이 들어왔을 때 거길 다니기도 편하고 그렇다는 점이에요. 이런 부분이 되게 좋다. 그래서 자기 개발을 해서 제가 뭐 더 발전이 되고 뭐 그런 게 좋겠지만 새로운 걸 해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사실 좋죠. 이것저것. 세 번째는 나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돼요. 그러니까 혼자 살면은 빨래도 해야 되고 밥도 해 먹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엄청 할 게 많아요. 집도 뭐 꾸며야 되고. 그런데 이런 걸 하면서 자립심도 키울 수 있고 더 부지런해지고, 그 다음에 요리도 할 줄 아는 남자가 되겠죠. 나중에 아내한테 사랑받는 그런 남자가 될 수도 있죠. 자취를 하게 되면 또 연애를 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연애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그래도 놀러 올 거 아니에요? 그 상대방의 애인이. 그러면 놀러 오면서 이 사람의 생활 습관이라든지 뭐 그런 걸 되게 파악할 수 있겠죠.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습관이 있고 이런 게 나한테 거슬리지 않고 되게 잘 맞을 때도 있죠. 그러면서 연애를 하면서 이제 결혼을 꿈꾸게 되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. 동거를 꼭 한다기보단 동거를 하는 건 사실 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독립을 하게 되면 놀러 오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놀러 와서 뭐 밥도 해줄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청소도 해놓을 수도 있고, 이런 게 되게 좋은 점을 많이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그 다음 그 사람이 놀러 왔는데 청소도 아무것도 안 해놓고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뭐 자기가 해놓은 것도 안 치워놓고 이러면 이제 아, 이 사람은 좀 아니구나 라고 <laughs> 이런 걸 느낄 수도 있는, 시간을 많이 절약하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거예요, 사실. 그러니까 서로 어떤 남녀가 부모님 밑에서만 살다가 갑자기 결혼이라는 걸 해. 그러니까 서로 이제 맞춰가 살아야 되는데 둘 다 이런 경험이 없잖아? 그럼 진짜 맨날 싸우고 엄청 힘들 거예요, 사실. 근데 이런 거를 많이 줄일 수 있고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겠죠. 그래서 되게 좋은 점이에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, 네 번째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네 번째 갑자기 생각났어. 뭐냐면, 혼자 자취를 하다 보면은 집을 구해. 집을 구하다 보면은 어떻게 하겠어? 시세도 알아야 되고 대출도 받아야 되고 뭐 이자도 알아야 되고 계약하는 법도 알아야 되고, 그러니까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요런 다양한 법을 알게 돼. 이런 점을 알게 되니까 생활의 지혜 같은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걸 많이 알게 되는 좋은 현상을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. 되게 좋은 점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, 이렇게 제가 보면서 처음에 이제 2층 살다가 6층 살다가 지금 이렇게 한강 보이는데 살잖아요. 이렇게 하나하나씩 좀 뭔가 일궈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성취감을 또 느낄 수 있다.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혼자 사는 건 장점이 많습니다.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엔 좀 더 재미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